안녕하세요. 괴산울엄마 박지혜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겨울에 알타리를 수확해서 너무 맛있게 김치를 담가 먹었는데요. 코로나의 영향인가요? 집에서 김치만 먹은 것도 아닌데 벌써 알타리가 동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또 지금 4월쯤 또 심어볼 수 있는 작물이 또 알타리입니다. 그래서 저희 상추나 이런 잎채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쯤 다 심으시는데 알타리도 또 봄 알타리 지금 심어볼 수 있어요. 그러면 한 6월 초부터 하순까지 계속 수확해서 먹어볼 수 있는데, 알타리 또 재배는 다른 농작물보다 또 쉽습니다. 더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저처럼 두둑에 비닐을 씌워요. 그러면 풀도 잡아주고, 그런 다음에 호미를 이용해서 10cm, 15cm 간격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줍니다. 이 구멍에 손에 잡히는 대로 씨 세네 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위에 살짝만 흙으로 덮어주고 물만 주면 이제 끝나는데요. 알타리는 다른 농작물에 비해서 특별히 관리해 줄 게 거의 없어요. 우선은 병충해도 별로 없을 뿐만 아니라 키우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우선은 굉장히 커지면 안 되기 때문에 비료도 중간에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어느 정도 밑거름만 좀 줬다면 그 상태에서 그냥 수확할 때까지 특별히 웃비료를 주지 않아도 수확하는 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구멍을 내준 다음에 이게 흙을 살짝 덮어서 씨는 잡히는 대로 넣어주시면 되고, 제가 이렇게 굳이 하는 이유는 알타리를 이렇게 흩어 뿌리기를 하신다든지 또 한 줄로 해갖고 줄로 이렇게 씨를 뿌려주신다거나 이렇게 하면 간단할 수는 있겠지만 중간중간에 솎아줘야 돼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까지 저는 또 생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10cm 간격으로 호미를 이용해서 구멍을 내준 다음에 거기에 세네 개 정도 집어넣어 준 다음에 흙으로 덮어주기만 하면 그냥 이 상태에서 자라는 대로 그냥 뽑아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크기도 정말 알맞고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보통 수확 시기를 보면 한 60일에서 70일 정도면은 수확이 가능해져서 우리가 보통 여름쯤 되면 새김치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묵은 김치보다는 다시 김치를 담아보고 싶을 때, 이럴 때 딱 수확이 되는 또 작물이라 알타리 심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선은 재배하는데 아주 좀 어려움이 없는 또 작물이고, 또 좁은 면적에서도 또 수확을 해서 충분히 또 김치를 담아볼 수 있는 부분이어서 4월에는 알타리 한번 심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저는 거의 한 반고랑 정도를 심었는데요. 이것도 양이 꽤 돼서 한 몇 집은 나눠 먹을 수 있을 듯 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